이 박수근 선생님 기법 이 대리석 느낌, 그러니까 화강 느낌 나게 이제 한다 그랬잖아요. 지난번에 제가 그거 하면서 이 임파스토 기법으로 계속 올린 거잖아요. 점묘법으로. 여기다가 이제 만약에 박수근 선생님은 이제 이 회색 톤을 많이 썼잖아요. 우리나라의 화강암 이런 걸 표현하기 위해 가지고. 그럼 이제 회색을 이렇게 좀 만들어 가지고 100번 얘기하는 것보다 한번 보여드리는 게 훨씬 효과가 좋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박수근 선생님의 그 화강암 기법을 지금 보여드리려고 제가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박수근 선생님은 물론 이 기름기를 빼기 위해 가지고 신문지 이런 걸 많이 이용하셨기 때문에 이제 지금은 그냥 제가 종이 위에다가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시카티프나 이런 걸 쓰면 좋은데 요즘 이제 봄철이 돼 가지고 온도가 이제 상승하는 바람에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이렇게 해도. 그래갖고 이제 적당히 이제 이렇게 막 묻혀요. 이렇게 나이핑으로 이렇게 이제 막 묻힌다고. 그래갖고 계속 이제 회색 톤이 나오게끔 이제 만들어주는 거지. 이 방법도 있지만 제가 이제 장갑 끼고 해도 재미난 그게 나오거든요. 이게 지금은 이렇게 올리는 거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장갑 끼고 액션 안 줘도 그 맛이 나오면 되니까 일단은 이렇게 회색 톤을 또 이렇게 입혀주자고요. 이 마티에르는 간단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 박수근 선생님을 사랑하는 우리 국민들은요, 그 이유가 있어요. 어제 우리 친구하고도 얘기했지만은 어떤 형태를 잡아 나가는 데 있어가지고 어떤 그리움이라는 게 있다고. 기대감하고. 그러니까 어머니는 빨래터에 가서 빨래하고 애 등에 업고 또 동생들 업고 이렇게 생활을 하시는데도 그 마음속에는 항상 또 다른 아들, 또 다른 형제가 서울에서 또 뭘 할까 이런 걱정하는 그런 분위기, 그런 게 있거든요. 옛날에 어머님 마음들이 참 그래요. 항상. 근데 그게 이제 우리 그 어떤 시대상하고 딱 맞아 떨어지죠. 근데 요즘은 이 MZ 세대들은 그런 걸 전혀 모르죠. 왜냐면 그런 기대감 있는 부모님들이 말을 잘 안 하고 또 이제 생활 습관이 이제 많이 변했기 때문에 다른 거죠. 지금 이 회색 톤을 계속 올리고 있는데 이 아무튼 기름기를 빼든지 안 빼든지 이 하여튼 회색 톤 이렇게 밑에 그 색깔이 많은 데서 이렇게 올리면은 이 나중에 그 색깔들이 또 우러나오거든요. 은근히. 이게 다 메꿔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화강암의 그 질감을 보면은 그 약간 좀 거칠거칠하잖아요. 이제 그 맛을 내주기 위해 가지고 지금 이제 제가 계속 그 맛을 내는 중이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진행이 되면은 이제 그런 분위기가 나와요. 이렇게 가지고 나중에 이제 브랜딩 기법 같은 거로 해가지고 뭐 물감을 좀 많이 타가지고 이 속에 있는 하얀 것까지 다 없애는 이제 그런 방법까지 하면 되거든요. 자, 오늘은 하여튼 그 회색 톤을 내는 방법을 뭐 100번 얘기하느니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하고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입혀나가는 거죠. 지금 벌써 이 작업을 빨리빨리 할 필요가 없는 게 이 뭐든지 이 작업이 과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에 하면은 또 한 번에 한 그 얇은 맛 때문에 그 분위기가 또 아주 좀 깊이가 없어져요. 그러면은 또 아, 이게 옛날 그 어떤 그 이 정말 화강암의 그 고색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염두에 두고 이 터치를 하고 만들어내야 돼요. 이거 이렇게 해도 제가 좀 말린 다음에 이제 브랜딩을 할 거거든요. 브랜딩은 뭐냐면 좀 이따 또 한번 보여드릴 텐데, 그거는 물감을 10개 써가지고 하는 기법이에요. 이제 그런 방법을 이제 혼용해서 쓰신 거죠. 근데 이런 방법은 그 시절에 그 박수근 선생님 그 시절에 많은 작가님들이 하셨어요. 이제 물론 이제 소재를 다른 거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 박수근 선생님처럼 인기를 얻지는 못하셨지만, 근데 그 당시에도 뭐 박수근 선생님 뭐 작품 안 팔렸잖아요. 얼마나 어렵게 사셨어요. 힘들게 사셨는데, 이제 요즘에 우리 그 이 나이 든 세대, 그러니까 한 60, 70대들은 제가 아까 한 말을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이 어머님들이 그 생각하는 기대치, 그다음에 그리움, 어머님들의 희생, 이런 게 박수근 선생님의 거기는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그 사람들의 마음에 심금을 울리거든요. 그런 거를 표현한 거예요. 근데 요즘은 아마 그걸 이해하려면은 적어도 뭐 55세 이상 넘어가야 그걸 느끼거든요. 왜냐면 그 어머님의 사랑을 받아본 사람만이 이제 그거를 아는 거죠. 뭐 요즘 박수근 선생님하고 똑같이 그렇게 애기 없고 이런 거를 하면 또 그 비슷한 맛은 있어도 그 감성은 또 안 나오죠. 왜냐면 그 당대에 그 있었던 그런 그 어떤 히스토리가 따라가질 못하는 거죠.
가령 뭐 고흐가 그 이 벨기에에 있는 광산에 가잖아요. 광산에 가가지고 그 광부들하고 같이 살아가면서 뭐 이제 저거를 한다고요. 뭐 선교도 하고 그러는데, 근데 그분들은, 거기 있는 분들은 그 선교 이런 거보다는 당장 오늘 먹고 살아야 되거든요. 이제 그런 거에 관심이 많죠. 근데 그런 분들조차 이제 그 마음을 움직인다는 거는 뭐 보통 일이 아니죠. 이제 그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면 이제 이거 나이핑으로 이렇게 했기 때문에 뭐 여기를 이렇게 좀 문질러 준다거나 하면은 이제 그 박수근 선생님의 그 이렇게 맨 마지막 작업이 이렇게 이제 비슷하게 돼 가는 거죠. 이제 이 속에 이 단차가 있는 이 속은 제가 이제 어둡게 하든 이제 브라운 계통으로 하든 이건 좀 말려가면서 할 거거든요. 일단 이거는 칠해 가는 방법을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또 하나 제가 동시에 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거기에는 블렌딩 기법으로 말하자면 이거 밑에 그 면까지 이제 도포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이제 그때 제가 이제 같이 하던 진행하던 또 그 임파스토 기법으로 제가 이제 칠해 놓은 거잖아요. 제가 이제 기다렸죠. 이 방법을 쓰려고 계속 기다렸다. 이제 오늘 드디어 이 박수근 선생님이 어떻게 기법을 냈을까, 그 바닥까지 어떻게 그 깊은 맛을 냈을까 하는 기법을 하는데, 지금은 이제 이 기름에다가 뭐 린시드하고 테레핀이지만 이 기름에다가 충분히 그 어떤 어두운 그 브라운 톤을 내 가지고 이 스푸마토 그 어떤 기법이 아니고 이거는 블렌딩 기법이라고 해야 되겠죠. 블렌딩 기법을 해갖고 이 밑에까지 이 기름이 스며들도록 하게 해서 약간 그 투명성도 좀 있고, 원래 그 블렌딩 기법이 투명성도 많이 노리잖아요. 그러면 바깥에다 칠해놨던 그 노란색이나 이런 거는 이렇게 좀 밝아지고 좀 어두워지긴 했지만 그래도 어두운 색보다는 밝잖아요. 이제 그런 걸 이용해 가면서 이렇게 이제 그 속까지 이렇게 색을 넣는 거예요. 이렇게 넣은 다음에 또 이게 이제 마른 다음에, 조금 마른 다음에 그 어떤 또 그 위에다가 회색 톤을 올린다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계속 깊은 맛을 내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단순한 거지만은 이 단순함에서도 또 아름다운 그 맛을 느끼게 하고, 그다음에 그 어떤 대리석, 아니 그 화강암의 그런 느낌, 우리나라의 그 화강암 그런 느낌을 그 만들려면 어차피 좀 시간을 좀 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요. 이게 한 번에 되지를 않는다고. 그래갖고 이 속에 이제 약간의 이제 푸른색도 보이고 브라운 계열도 보이고 청색도 보이고 하는데, 이제 전체적으로 봐서는 그 이 옆에 그 생자로 있는 거하고 또 느낌이 다르죠. 이제 이 위에다가 이제 또 그 이 임파스토 기법으로 해가지고 또 올린다고 선생님은.
그랬을 때 여러 단계가 이제 거치면서 그 어떤 우둘두둘한 그 어떤 그 요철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작업을 한 번에 할 수는 없어요. 또 유화는 이 밑에가 말라 있어야 이 방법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거 금방 말라요. 한 일주일이면 마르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요것만 작업하고 요것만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딴 작업을 하면서 또 옛날에 그거를 기다리면 되지요. 그냥 하나만 가지고 늘어지면은 뭐 오늘 내로 이거 작업 못 끝내죠. 이제 그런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아무튼 이 기법은 제가 뭐 말씀드리지만은 이게 한 방에 끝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시간을 둬야 돼요. 그러니까 급하게 하면 안 된다고. 그 옛날 어른들은 뭐 급하게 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리고 시간도 많으시고 또 뭐 먹고 살기는 정말 팍팍하고 그랬어도 이 시간이 좀 많으셨기 때문에 그거를 충분히 이용하는 거죠. 여기다 이제 만약에 회색을 또 만들어 가지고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하면은 아까 그 브라운색하고 좀 약간 섞이겠죠. 이제 그 맛을 또 낼 수가 있죠. 사실은. 이 시간차를 두면서 하는 거니까 모든 작업은 시간차거든요. 그러면 약간 뭐 회색 같은 경우를 이렇게 발라준다거나 이렇게 발라주면 여기 이제 느낌이 달라지죠. 이게 다 달라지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방법을 이용하신 거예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이제 말리면은 어떻게 될까, 이제 그거는 또 나중에 보여드리면 되니까. 그러니까 제 컨텐츠는 이게 한 방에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끔씩 들어오셔도 되는데 가끔씩 들어오셔서 보세요. 이게 어떻게 변했나 이렇게 보시면은 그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왜냐면 이게 한번 보는 게 최고거든요. 뭐 백날 말로 해봐야 그 소용없어요. 그냥 제가 이렇게 한번 실습으로 이렇게 한번 해드리면은 그걸 기억했다. 아, 나는 박수근 선생님처럼 작업은 안 하지만 저 방법은 내가 내 그 어떤 작업에다가 이용을 하겠다 하면 되는 거죠. 거기서 이용을 하시면 된다고 또. 자, 이제 이 회색 톤이 올라가니까 어떻게 해요? 약간의 좀 고색이 나면서 옛날 맛이 조금씩 나기 시작하죠. 뭐 붓으로도 가능해요. 이런데 뭐 눌러줄 때는 눌러주고 뭐 더 칠할 때는 더 칠해주고 해가면서 하면 되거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나이핑으로 하는 방법 위에 이제 이거는 약간 이제 평평하게 좀 고르기 위해서 제가 나이핑을 하는 거거든요. 왜냐면 이런 식으로 발라주면은 더 이상 요철이 위로 안 올라가고 여기서 이제 깔리겠죠, 이 밑으로. 이렇게 깔리면서 어떤 그 이제 그 마티에르의 이제 마지막에 가장 그 최종으로 나타나는 순간을 위해서 가는 거죠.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뭐 이 아낙의 선이나 이제 나무의 선이나 이런 거는 나중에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지금 해도 돼요. 여기다가 이제 까만 선을 하나 집어넣고 그걸 남겨주면서 또 뭐 이렇게 명암을 칠해 나가는 방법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단순하지만은 이 단순하다고만 볼 수 없는 게 이게 이 시간을 많이 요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근데 뭐 이 방법은 잘만 하면은 정말 박수근 선생님 거하고 똑같이도 만들 수가 있다고. 이런 거 이렇게 자꾸 수업하면은 가짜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 근데 그거 쉬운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렇게 저같이 오래 한 이런 작가들은 한 번 보면 한 방에 알아요. 한 방에 알고, 뭐 그게 진짜다 아니다 그거는 말을 좀 아끼죠. 왜냐면 내가 얘기했잖아요. 항상 완벽한 거는 없다. 내가 틀릴 수도 있는 거니까. 하지만 거의 99% 정도는 확신을 하죠. 아, 저거는 가짜다, 진짜다. 이게 느껴져요. 또 제가 함부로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 세 개로 나눠서 가운데만 했는데 다음번에 이쪽에다가 더 어두운 톤을 만들고 여기다 더 어두운 톤을 만들고 여기다 이제 까만 선을 이렇게 집어넣으려고 지금 작정을 하고 있어요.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예요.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